안녕하세요. 디지털 헬스케어 transformation을 선도할 스몰머신즈의 최준규 대표입니다. Finger blood를 이용해서 혈액 질환을 예측하고 조기 진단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스몰머신즈입니다. 스몰머신즈는 한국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투자한 첫 번째 기업입니다. 36개의 혁신 기술을, 36개 이상의 혁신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 혈액 검사 장비를 한국에서 처음으로 인증받은 기업입니다. 251억 원이라는 R&D 비용을 투자하였으며 현재까지 시리즈 A를 정부에서 41억 원을 투자받은 기업입니다. 7개의 주요한 국내 병원들과 임상과 협업을 하고 있으며 14개의 대학과 연구소와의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7개의 글로벌 파트너들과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벨기에 아이맥, 프랑스의 키티비아, 독일의 프라운호퍼, 말레이시아의 기업들과 모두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몰머신즈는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서 이 혁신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Leaves no one behind, 소외되는 사람이 없이 모든 사람들이 의료를 보편적으로 받기를 원하는 기업입니다. 스몰머신즈는 미세유체공학, 반도체 공학에서 기반한 미세유체 공학 기술을 lab on a chip 진단 카트리지와 그리고 렌즈가 가지고 있는 회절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Fourier ptychography microscopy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바이오 시장에 진입을 했고, 바이오 시장에 진입한 것을 통해서 공장을 세워서 이러한 진단 카트리지를 ODM, OEM 서비스로 활성화하고 이러한 기반 기초 기술을 국내에 적용해서 국내의 체외 진단 산업을 활성화하고 고도화하는 데 한몫하였습니다. 이러한 것을 기반으로 2020년도에는 스몰머신즈는 상업화에 집중하고 설비를 갖추고 매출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본 투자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스몰머신즈는 생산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세계의 브랜드에 대한 제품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에서 나온 인공지능 디지털 데이터를 우리가 기존에 한국이 가지고 있는 뛰어난 의료시설에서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알고리즘, 조기 예측, 조기 진단할 수 있는 알고리즘에 적용해서 환자들에게 좀 더 빠른 그리고 정확한 치료에 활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서 디지털 헬스케어 transformation의 혁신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헬스케어 가디언 서비스를 출범하였습니다. 스몰머신즈는 38명 중에 32명이 엔지니어로서 매우 뛰어난 혁신적인 기술, 공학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2021년에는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매년 2배 이상의 매출 향상을 가지고 있으며 올해도 충분한 매출을 가지고 흑자를 하겠지만 스몰머신즈는 시설을 확장해서 글로벌 진출을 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 해외 기업을 만나고자 하고 이러한 해외 기업을 통해서 스몰머신즈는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시설을 투자하고 좀 더 빠르게 성장하기 위해서 본 투자를 확정짓게 되었습니다. 스몰머신즈의 HOPE 프로젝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HOPE 프로젝트는 Whole Blood Home Predictive Examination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1, 3차 병원이 아닌 1, 2차 병원에서 혈액을 검사하고 스몰머신즈가 가지고 있는 검사 장비를 통해서 혈액을 검사하고 칩에서 나온 혈액 데이터를 이렇게 lab에서 사람들이 모든 행위를 하는 것들을 자동화할 수 있는 이런 카트리지, 소형 카트리지를 통해서 이렇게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빠르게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서버에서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 processing과 artificial intelligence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HOPE 프로젝트를 통해서 스몰머신즈는 빠르게 많은 환자들에게 소외 없이 진단을, 솔루션을 제공해 주기를 원합니다. HOPE 프로젝트는 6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작은 혈액을 사용합니다. Finger blood 30 마이크로리터라는 매우 작은 혈액을 사용하고 유지 보수 비용이 저렴합니다. 매우 작은 돈으로 이용해서 카트리지, 소형 카트리지를 이용해서 사람 비전문가가 활용할 수 있는 소형 카트리지를 통해서 매우 작은 비용으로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orldwide하게 distribute 할 수 있도록 검사 장비가 소형이며 그리고 매우 튼튼합니다. 그리고 매우 빠르게 진단할 수 있고 이러한 목적성을 가진 장비들은 기존의 ECL 방식이라든가 기존의 LFA 방식이 아닌 조금 더 확산이 쉬운 그리고 다양한 목적에 활용될 수 있는 검사 장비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몰머신즈의 4가지 혁신 기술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LoBa 기술로 Lab on a Chip이라고 하는 70mm square의 연구실을 7cm square에 집적할 수 있는 반도체 기술을 미세 유체 공학 기술로 접목시킨 카트리지, 일회용 소모품 진단 카트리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카트리지에서 나오는 혈액의 형태, 단백질의 구조 이런 것들을 스몰머신즈는 광학으로 봅니다. 직접. 이러한 광학 기술에서 렌즈가 가진 회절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산술적 광학 기술로 computational microscopy, Fourier ptychography microscopy를 통해서 스몰머신즈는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대면적 고심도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세포의 형태학적 이미지 그리고 단백질의 여러 종의 단백질의 구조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인공지능으로 분석하고 바이오 프로토콜을 개발함으로써 제품을 확장시키는 세 개의 브랜드 검사 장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개의 브랜드 검사 장비를 통해서 스몰머신즈는 physical이라는 데이터, 인공지능 데이터, 디지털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physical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physical을 통해서 병원, 이미 한국에 뛰어난 의료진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우리는 서버의 알고리즘으로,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과 physical의 mash up을 통해서 digital transformation의 선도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스몰머신즈는 이미 POCT 현장 진단의 지능형 현장 진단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이러한 지능형 현장 시스템에서 나온 디지털 데이터를 통해서 인공지능 알고리즘에서 조금 더 기존의 대형 장비보다도 더 정확한 데이터의 민감도 그리고 특이도를 검증하였습니다. 이러한 검증된 솔루션을 우리는 Alzheimer disease, 심근경색, 그리고 갑상선암, 그리고 호흡기 질환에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알고리즘을 좀 더 정확하게 그리고 인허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스몰머신즈는 우리 장비가 아니더라도 우리 서버에 갖추고 있는 의료진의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의료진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Clinical Decision Supporting System CDSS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CDSS 서비스를 검사한 거는 기존의 일반 혈액 검사 데이터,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헤모글로빈 17종의 데이터와 vital sign으로만으로도 기존의 세포를 배양하지 않고 패혈증이라고 하는 sepsis를 early disease 할 수 있고 그 reliability 신뢰성이 95%를 확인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패혈증이 걸린 사람도 최소 48시간 이내 최대 5일 전까지, 5일 전에 이 사람이 언제 쇼크가 오는지, 언제 큰 바로 처리를 해야 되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도록 9개 질환에 대해서 83%의 징후를 예측할 수 있는 시계열 데이터 분석을 통한 알고리즘을 우리 서버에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이 사람이 패혈증이 걸린 사람이 단순하게 아, 나 패혈증이 걸렸어 걱정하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언제 쇼크가 오는지, 언제 폐부종이 오는지, 언제 심근경색이 오는지를 최대 5일 전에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의료진이 빠르게 처리를 할 수 있고 바로 응급실에 가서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경우를 우리는 준비하였습니다. 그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거를 확장하고 제품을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확장하기 위해서 백혈병, lymphoma, 빈혈, 말라리아 진단까지도 우리는 예측 알고리즘을 만들고 있습니다. 스몰머신즈는 digital transformation의 선도 기업입니다. 우리가 기존에 이루지 못한 디지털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혁신적인 혈액 검사 장비를 만들었고, 이 혈액 검사 장비와 우리가 만든 빅데이터 서버 플랫폼에 연동하여서 우리는 의료진이 볼 수 있는 웹 서비스를 만들었고, 그리고 환자들이 걱정으로 계속 지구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앱 서비스를 확장하였습니다. 이를 스몰머신즈는 헬스케어 가디언 솔루션이라고 하는 브랜드로 런칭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스몰머신즈는 기존에 2014년도에 창업하여 검사 장비와 진단 카트리지로 매출을 만들었고, 이러한 진단 장비와 검사 카트리지, 검사용 장비를 매출로 안정화를 하여서 일단은 1단계 비즈니스 모델을 완성하였습니다. 이후 스몰머신즈가 다른 업체들이 얻지 못하는 세포의 형태학적 데이터, 그리고 단백질의 구조적 데이터를 서비스로 의료기관과 연구소의 이제 데이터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스몰머신즈는 본 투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매년 2배 이상 상승하는 매출액을 조금 더 급격하게 올려서 2025년에는 11 밀리언 달러의 매출을 우리는 예측하고 있고, 시설 투자를 위해서 투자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스몰머신즈는 스몰머신즈가 가지고 있는 일반 혈액 검사 빅데이터의 잠재적 그 가치를 알고 있는 글로벌한 세계 기업들과 그 가치를 비교하고 싶습니다. 스몰머신즈가 가지고 있는 호프 프로젝트의 광학 분석기와 진단 카트리지는 사이트 다이애그노스틱스와 픽셀 메디칼이라는 미국 업체들과 같이 이미지 기반의 혈액 검사 장비를 만드는 업체들과 동등합니다. 이 업체들을 보시는 것 같이 시리즈 D, 시리즈 기존의 다가올 시장의 선도 기업으로서의 입증입니다. 750억에, 7,500억의 기업 가치와 1,500억의 투자를 2020년도에 완료했고 평균 투자 가치가 6,700억 원입니다. 스몰머신즈는 이런 기업과 비교해도 떨어지지 않고 파라미터적으로는 가장 많으며, 그리고 광학기기로는 형태학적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데이터 비즈니스를 확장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스몰머신즈는 2014년도에 창업해서 이러한 physical적인 장비를 세팅하고 이런 장비에서 얻을 수 있는 데이터, 안정적인 우리가 그 인공지능의 한계, 인공지능에서 API와 데이터의 포맷을 한정할 수 있는 장비를 먼저 세팅했으며 거기서 나온 데이터를 우리가 진단과 조기 예측에 활용할 수 있도록 서버 시스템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몰머신즈는 초기 창업에서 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의료의 보편화를 위해서 2023년 빅데이터 플랫폼을 갖추고 SaaS 서비스를 확장하고 Universal Healthcare Coverage라고 하는 초기의 이념을 확장하고 SaaS 우리가 개발한 세포 특화형 로보플로우라고 하는 그 인공지능 그 절차와 인공지능 플랫폼과 그리고 개인 맞춤형 알고리즘을 우리는 다른 기업들에게도, 국내의 다른 기업들에게도 SaaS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몰머신즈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의 과학기술정통부에서 혁신 기술을 인정받아서 2014년도에 창업된 기업입니다. 그를 기반으로 해서 2018년도까지 제품을, 혁신 장비를 먼저 세팅했고 지금까지 351억이라는 연구개발비를 투입했습니다. 현재까지 41억 원의 펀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2023년에 시리즈 B의 투자를 오픈하였습니다. 이 투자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는 시설을 확충하고 인재를 더 등용하여서 2025년에 IPO를 도전하고 2026년에는 한국의 투자 시장에 IPO에 성공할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